글로벌 유동성 축소가 본격화되고 있는 가운데 비트코인 등 가상자산 시장에도 버블 붕괴 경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1929년 대공황, 2000년 닷컴 버블, 2008년 부동산 서브프라임 모기지 버블도 있었지만 이번에는 주식, 부동산, 채권, 가상자산까지 거품이 낀 상태라 어떤 자산도 안전하지 않다는 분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코인일보의 도시킴 인사드립니다. 5월 2일 오늘의 암호화폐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의 가격은 업비트 기준 원화로 4,960만원대, 달러로는 38,700달러 부근에 머물러 있습니다. 지난주 뉴욕 증시와 나스닥 등 미국 증시 대부분이 큰 폭으로 하락을 하며 비트코인도 동반 하락을 했습니다. 잠시나마 38,000달러 부근의 지지선이 깨지는 듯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으나 여전히 강력한 지지를 보여주며 하락을 잘 방어해 주었고 현재는 약 반등을 보여주며 38,000달러 중후반대까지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시가총액 2위의 이더리움은 360만원 중반대, 시가총액 3위의 리플은 800원이 채 되지 않는 가격대에 머물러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대장급 코인들은 물론 그 외의 알트코인들까지 전반적으로 암담한 상황에 있습니다만 그중 눈에 띄는 코인도 있는데 바로 하이브코인입니다. 하이브코인 차트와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4시간 봉으로 볼 때 현재의 구간이 강한 박스권 구간이라는 것을 볼 수 있고 그 박스권 안에서도 바닥을 찍은 모습임을 알 수 있습니다. 스케일을 조금 더 키워서 일봉으로 본다면 현재의 구간이 올 1월부터 상당히 주요한 구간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매번 하락 때마다 현재의 가격대 부근에 있는 지지선이 지지선을 지지한 후 상승을 해줄 때마다 매번 일정한 구간까지 상승을 해줬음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어제와 오늘 비트코인과 함께 동반 하락을 한 직후에도 양봉에 달린 긴 꼬리를 볼 수 있습니다. 시가보다 떨어진 것을 기회로 보고 매수 세력이 강하게 붙은 것으로 해석할 수 있기에 상승의 관점으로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피보나치로 보아도 이런 그림이 나와주기에 이 정도 구간에서 매수를 한 후 안전하게 0.618 구간인 약 1100원 전후로 매도 계획을 잡는다면 괜찮은 손익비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코인은 종목을 가리지 않고 단순하게 차트로만 해석하고 분석하기엔 어려움이 상당히 많이 따릅니다. 곧 말씀드릴 다양한 호재 및 악재 뉴스에서 아실 수 있듯이 변수도 상당히 많습니다. 저희 코인일보에서는 이러한 악재 및 호재에 대한 대응책을 연구하고 또 무료 종목 상담도 드리고 있으니 자세한 상담 및 안내가 필요하신 분들께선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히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호재 및 악재로 다가올 뉴스들에 대한 간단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말 동안 암호화폐 시장이 하락세를 면치 못한 만큼 긍정적인 소식 및 분석에 대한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골드만삭스에서 비트코인 지원 대출을 제공하기로 했다는 소식입니다. 골드만삭스의 대변인은 최근 우리는 비트코인에 담보화된 법정화폐를 빌려주는 담보 대출 시설을 확장했고 비트코인은 차용인이 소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대출은 비트코인 보유자가 보유한 비트코인을 은행의 담보로 미국 달러와 같은 기축통화를 빌릴 수 있게 해줍니다. 다른 안전자산에 비해 상대적으로 가격의 변동성이 큰 비트코인은 이와 같은 대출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비트코인의 가격이 급락하면 대출자는 담보를 늘려야 하는 상황이 오거나 당장 비트코인을 팔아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통적인 금융 분야의 거대 은행인 골드만삭스가 비트코인 담보대출을 제공한다는 소식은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골드만삭스의 관점까지 어느 정도는 예상해 볼 수 있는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의 호재 뉴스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호재 관련 뉴스입니다. 글로벌 투자은행인 JP모건의 제이미 다이먼 최고 경영자가 지난 4월 29일 미국 네브래스카주 현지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 가상화폐 시장의 모든 것이 나쁘지 않다는 의견을 내비쳤습니다. 제이미 다이먼 최고 경영자가 가상화폐 시장과 관련해 꼽은 최고의 이점은 송금의 편리성과 신속성이었습니다. 그는 이체의 우수성을 이유로 대며 전통 금융 내 디지털 자산 채택이 늘어날 거란 전망을 내보였습니다. 그러나 전통 은행이 채택할 디지털 자산이 어떤 종류의 가상화폐가 될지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제이미 다이먼은 블록체인 기술과 가상화폐 기반의 금융 서비스인 DeFi가 공적 분야와 민간 부문을 모두 아우를 수 있다고 설명하며 극찬한 바 있습니다. 그는 블록체인은 계약과 정보, 소유권 및 기타 사항을 대체하거나 개선할 수 있는 용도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음으로 악재 및 부정적인 관점의 뉴스입니다. 글로벌 유동성 축소가 본격화되고 있는 가운데 비트코인 등 가상자산 시장에도 버블 붕괴 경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과도한 레버리지를 축소하고 성장성이 확실한 가상자산 위주의 분할 매수 전략을 사용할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최근 몇 년간 유례없는 초저금리와 넘치는 유동성으로 부풀어 오른 자산시장 거품이 꺼지기 시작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1929년 대공황, 2000년 닷컴 버블, 2008년 부동산 서브프라임 모기지 버블도 있었지만 이번에는 주식, 부동산, 채권, 가상자산까지 거품이 낀 상태라 어떤 자산도 안전하지 않다는 분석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 노동부는 대형 자산운용사 피델리티가 앞서 퇴직금 일부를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 있다고 발표한 내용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노동부 측은 피델리티와 곧 만나 이에 대해 이야기를 나눌 것이라며 퇴직연금 계좌의 최대 20%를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 있다는 내용이 가장 최대 20%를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 있다는 내용이 가장 우려스럽다고 부연했습니다. 다음으로 워렌 버핏은 본인이 CEO로 있는 투자사 버크셔 해서웨이의 연례 주주총회를 열고 그간 가상자산인 비트코인에 대해 부정적인 의견을 피력한 것처럼 투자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그는 비트코인은 생산적인 자산이 아니라며 그 어떤 가치도 만들어내지 못하고 속임수로 사람들을 현혹하는 마술에 불과하다고 했습니다. 추가적으로 모든 비트코인을 다 주더라도 25달러에도 안 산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추가로 일론 머스크는 이에 대해 워렌 버핏이 비트코인에 대해 너무 자주 언급한다며 트윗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기타 암호화폐 관련 소식입니다. 솔라나 네트워크가 봇을 이용한 swarm 공격을 받고 7시간 동안 마비가 됐습니다. 코인데스크 US가 인용한 솔라나 재단 관계자에 따르면 그 규모는 사상 최대치에 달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시가총액이 2천억 원에 달하는 암호화폐인 페이코인이 휴지 조각이 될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앞으로 3주 안에 페이코인 발행사인 페이 프로토콜이 시중은행으로부터 실명 계좌를 받지 못하면 페이코인을 이용한 결제 서비스가 위법으로 간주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페이코인을 계기로 암호화폐를 지급 결제 수단으로 이용하는 코인 발행업자들에 대한 규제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이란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루한 원숭이들의 요트클럽이라는 NFT를 제작한 유가랩스는 3차원 가상세계 메타버스의 디지털 토지를 팔아 3,600억 원 규모의 가상화폐를 조달했습니다. 지루한 원숭이는 NFT 거래 시장에서 최고 인기 수집품이자 투자 대상으로 떠오른 가상자산으로 이 아이템의 가격은 수십만 달러에 달하며 마돈나, 스눕독, 저스틴 비버, 패리스 힐튼, 에미넴 등 유명인들이 잇따라 이 NFT를 구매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오늘의 암호화폐 뉴스 브리핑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코인일보의 도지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